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인 손흥민 32의 재계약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다. 구단은 이 핵심 선수를 적극적으로 대우할 준비를 하고 있다. 영국 매체 스퍼스웹은 한국 시간 25일에 토트넘과 손흥민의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라며 손흥민은 토트넘의 리더이자 세계적인 아이콘이다. 그의 최상급 실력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으며 성과에 불안은 없다. 토트넘은 상당한 급여 인상을 포함한 유리한 조건을 제안하고 있는데 손흥민 역시 이에 거리낌이 없다고 보도했다. 이번 계약이 파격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스퍼스웹은 토트넘은 흔히 30세 이상 선수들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하지 않았다면서도 하지만 손흥민은 특별하다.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그를 보호하기 위해 예외적인 조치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게다가 손흥민 스스로도 토트넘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 스퍼스웹은 손흥민은 감독 앙제 포스테코글루의 프로젝트에 대해 만족하고 있다며 토트넘은 그의 재계약을 주요 목표로 삼고 있으며 손흥민과의 협상이 곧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와 관련해 스카이 스포츠의 마이클 브리지는 손흥민과 토트넘 간 새로운 대화가 진행 중이라며 다만 손흥민은 지난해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실망을 겪었고 감독 위르겐 클린스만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을 것이라고 전했다. 영국 현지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여름부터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재계약 협상에 착수했으며 세부 내용은 점차 구체화되고 있다. 팀토크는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는 손흥민과 대화 중이라며 사우디아라비아의 이적 제안은 거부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2025년에 종료되는데 이를 고려할 때 재계약이 중요한 이유다. 팀토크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떠남을 우려하고 있으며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이 EPL 정상급 선수들에게 접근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손흥민과 토트넘 간 협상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기브미 스포츠는 재계약이 확실시되고 있다며 토트넘은 손흥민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손흥민 역시 토트넘의 제안에 만족한다고 보도했다. 계약 금액 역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미 팀 내 최고 연봉을 받고 있으며 토트넘은 추가적인 조건을 제시하여 그를 더 오랫동안 묵고자 한다. 최근 시즌에서 그는 토트넘의 핵심이 되어 활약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 빌라전에서의 성과는 그의 역량을 입증했다. 손흥민의 활약은 연봉에 부응하는 만큼 뛰어나다. 여기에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평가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의 토트넘 잔류에 대한 결정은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의 대규모 제안을 거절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그가 팀과의 충성을 지키고자 하는 결정임을 보여준다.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인 손흥민 32의 재계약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다. 구단은 이 핵심 선수를 적극적으로 대우할 준비를 하고 있다. 영국 매체 스퍼스웹은 한국 시간 25일에 토트넘과 손흥민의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라며 손흥민은 토트넘의 리더이자 세계적인 아이콘이다. 그의 최상급 실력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으며 성과에 불안은 없다. 토트넘은 상당한 급여 인상을 포함한 유리한 조건을 제안하고 있는데 손흥민 역시 이에 거리낌이 없다고 보도했다. 이번 계약이 파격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스퍼스웹은 토트넘은 흔히 30세 이상 선수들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하지 않았다면서도 하지만 손흥민은 특별하다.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그를 보호하기 위해 예외적인 조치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게다가 손흥민 스스로도 토트넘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 스퍼스웹은 손흥민은 감독 앙제 포스테코글루의 프로젝트에 대해 만족하고 있다며 토트넘은 그의 재계약을 주요 목표로 삼고 있으며 손흥민과의 협상이 곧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와 관련해 스카이 스포츠의 마이클 브리지는 손흥민과 토트넘 간 새로운 대화가 진행 중이라며 다만 손흥민은 지난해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실망을 겪었고 감독 위르겐 클린스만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을 것이라고 전했다.
영국 현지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여름부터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재계약 협상에 착수했으며 세부 내용은 점차 구체화되고 있다. 팀토크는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는 손흥민과 대화 중이라며 사우디아라비아의 이적 제안은 거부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2025년에 종료되는데 이를 고려할 때 재계약이 중요한 이유다. 팀토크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떠남을 우려하고 있으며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이 EPL 정상급 선수들에게 접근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손흥민과 토트넘 간 협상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기브미 스포츠는 재계약이 확실시되고 있다며 토트넘은 손흥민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손흥민 역시 토트넘의 제안에 만족한다고 보도했다. 계약 금액 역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미 팀 내 최고 연봉을 받고 있으며 토트넘은 추가적인 조건을 제시하여 그를 더 오랫동안 묵고자 한다. 최근 시즌에서 그는 토트넘의 핵심이 되어 활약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 빌라전에서의 성과는 그의 역량을 입증했다. 손흥민의 활약은 연봉에 부응하는 만큼 뛰어나다. 여기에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평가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의 토트넘 잔류에 대한 결정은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의 대규모 제안을 거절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그가 팀과의 충성을 지키고자 하는 결정임을 보여준다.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인 손흥민 32의 재계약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다. 구단은 이 핵심 선수를 적극적으로 대화할 준비를 하고 있다. 영국 매체 스퍼스웹은 한국 시간 25일에 토트넘과 손흥민의 재계약 협상이 진행 중이라며 손흥민은 토트넘의 리더이자 세계적인 아이콘이다. 그의 최상급 실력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으며 성과에 불안은 없다. 토트넘은 상당한 급여 인상을 포함한 유리한 조건을 제안하고 있는데 손흥민 역시 이에 거리낌이 없다고 보도했다. 이번 계약이 파격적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스퍼스웹은 토트넘은 흔히 30세 이상 선수들에게 장기 계약을 제안하지 않았다면서도 하지만 손흥민은 특별하다. 소식통에 따르면 토트넘은 그를 보호하기 위해 예외적인 조치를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다.
게다가 손흥민 스스로도 토트넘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 스퍼스웹은 손흥민은 감독 앙제 포스테코글루의 프로젝트에 대해 만족하고 있다며 토트넘은 그의 재계약을 주요 목표로 삼고 있으며 손흥민과의 협상이 곧 결과로 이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이와 관련해 스카이 스포츠의 마이클 브리지는 손흥민과 토트넘 간 새로운 대화가 진행 중이라며 다만 손흥민은 지난해 아시아 축구연맹 AFC 카타르 아시안컵에서 실망을 겪었고 감독 위르겐 클린스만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을 것이라고 전했다. 영국 현지 보도에 따르면 지난해 여름부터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재계약 협상에 착수했으며 세부 내용은 점차 구체화되고 있다. 팀토크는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는 손흥민과 대화 중이라며 사우디아라비아의 이적 제안은 거부할 것이라고 보도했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은 2025년에 종료되는데 이를 고려할 때 재계약이 중요한 이유다. 팀토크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떠남을 우려하고 있으며 최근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이 EPL 정상급 선수들에게 접근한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다. 손흥민과 토트넘 간 협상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진행된 것으로 알려져 있다. 기브미 스포츠는 재계약이 확실시되고 있다며 토트넘은 손흥민을 놓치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손흥민 역시 토트넘의 제안에 만족한다고 보도했다. 계약 금액 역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미 팀 내 최고 연봉을 받고 있으며 토트넘은 추가적인 조건을 제시하여 그를 더 오랫동안 묵고자 한다. 최근 시즌에서 그는 토트넘의 핵심이 되어 활약하고 있으며 특히 최근 빌라전에서의 성과는 그의 역량을 입증했다. 손흥민의 활약은 연봉에 부응하는 만큼 뛰어나다. 여기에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의 평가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손흥민의 토트넘 잔류에 대한 결정은 이미 사우디아라비아 구단들의 대규모 제안을 거절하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는 그가 팀과의 충성을 지키고자 하는 결정임을 보여준다.